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한국의 민간 외교사절단 반크가 외국인들을 상대로 대대적인 조사를 벌였습니다. 조사 내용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국에 얼마나 호감을 가지고 있는지, 한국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관해서였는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 출신이라고 말한 순간 이상하게도 달가워하지 않는 경우가 칠십 퍼센트. 이천이 년 월드컵에 관해 이야기하면 상당수의 외국인은 개최지를 일본으로 알고 있었다. 한국과 일본이 다른 나라라고 생각하는 외국인은 의외로 많지 않았다. 한국이 일본이나 중국에 속한 나라로 보고 있다. 이십 년 전 당시 외국인들의 한국의 인지도가 얼마나 낮았는지 실감케 해주고 있는데요. 당시 삼성과 현대 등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스무 개가 연구개발 비용에 투자하는 금액이 일본 마쓰시타 전기산업 하나가 매년 투자 비용으로 지출하는 금액보다 더 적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기적 같은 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본 재계서열 일 위 도요타그룹이 지난 일 년 동안 지출한 알앤디 투자 금액은 십삼조 원에 그쳤던 반면 한국 재계서열 일 위 삼성은 그동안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를 해왔던 폭스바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인텔을 모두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지난해 삼성전자가 알앤디에 투자한 금액만 이십조 원이 넘고 올해 일 분기에만 오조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 기업 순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향후 십 년간 백이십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공식 발표하면서 이제는 한국이 일본을 한참 앞지른 진정한 초격차가 무엇인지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판도를 뒤엎은 분야는 경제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발표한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한국이 프랑스와 영국까지 제치고 세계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보다 한 단계 높은 오 위를 차지한 일본보다 한국이 육 위를 기록한 것이 전 세계로부터 더 주목받고 있는 것은 한국의 지형 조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백삼십팔 개 국가 중에서 백 위입니다. 그렇다고 인구수가 많은 편도 아닌데다가 다른 상위 국가들보다 특별히 국방비에 많은 비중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주목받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최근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호주가 대대적인 군사력 보강에 나섰고 이를 위해 오조 원을 투자해 무려 장갑차 사백 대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주의 린다 레이놀즈 국방장관은 랜드 사백 프로그램을 완전히 개발하고 나면 육군은 통합 에이디에프의 일환으로 미래의 위협에 대한 전투작전을 성공적으로 유지할 것이다. 호주 육군은 세계적인 수준의 보호, 화력, 이동성을 갖게 될 것이다. 전하면서 미국과 영국의 방산기업은 호주군 장갑차 사업의 일 차 관문에서 탈락했고 대신 한국과 독일이 최종 후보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는 호주에서 치명적인 독성을 가진 독거미의 이름 레드백을 장갑차의 이름으로 경쟁사 모델들보다 항속거리, 엔진 성능, 최고 속도 등이 모두 뛰어난 작품을 만들어냈죠. 레드백은 삼백육십 도 주변을 모두 살필 수 있는 카메라가 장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총탄과 포탄 파편을 가볍게 막아내는 수준의 차체와 이스라엘 아이엠아이사가 개발한 아이언피스트 능동 방어 시스템도 장착했기 때문에 로켓 공격을 원천적으로 무력화시키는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 즉 적군의 장갑차에 로켓을 발포할 경우 이를 정확히 탐지해내고 대응 로켓을 쏴 요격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지뢰와 폭발물이 주변에서 폭발해도 안에서 탑승한 세 명의 승무원과 여덟 명의 보병의 안전에 문제가 없도록 특수 설계된 데다가 무게 경량화에도 공을 들여 기동성까지 높였습니다. 이는 호주군이 요구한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미 한국의 한화가 호주와 본계약을 체결을 위해 사백오십억 규모의 알엠아이 계약을 맺었고 시제품 세 대를 전달했습니다. 호주 국방 매거진 에이디엠은 호주 정부는 한국의 한화가 최종 선정될 경우 질롱 지역에서 레드백 탱크를 제조할 수 있도록 정했다라고 보도하며 이미 한국이 선정되었을 경우의 시나리오까지 준비했다는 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한국의 한화가 삼성 테크윈을 인수하며 얼마나 빠른 성장을 이뤘는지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호주 내부에서도 이미 독일이 아닌 한국의 한화가 최종적으로 선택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한화가 호주에서 만든 한화 호주 산업 포털 에이아이피 때문이죠. 호주 국방 매거진 에이디엠은 팀 윌슬리 벤치온 대표의 발언을 인용해 한화의 에이아이피 포털은 다른 공급망 관리 시스템과는 달리 기업의 독점 정보를 보호하는 동시에 잠재적 이해 충돌을 자동적으로 관리해준다. 게다가 민감한 정보의 흐름을 제어해 해당 기업만 수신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갖췄다 전했습니다. 호주에서 치러진 이번 사백 대의 장갑차 경쟁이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이번 사업 규모가 오조 원이기 때문만이 아니죠. 호주군 사업 규모의 열 배, 오십조 원 규모의 초대형 장갑차 사업이 바로 미국에서 내년부터 시작하는데 이번에 호주에서 승리한 기업이 미국에서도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업은 오조 원 규모가 아니라 사실상 오십오조 원 규모의 사업이라 불리고 있는 것이죠. 미군은 호주의 정확히 열 배인 사천 대의 브래들리 장갑차를 교체할 예정인데 호주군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기준을 내세웠지만 이번 호주군의 평가에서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가 기준치를 압도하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결정적으로 지난 유엔 총회 때 문재인 대통령과 호주의 스콧 모리슨 총리가 만나 호주 정부가 추진 중인 여러 방산 사업에 한국 기업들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검토한다는 이야기가 오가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